여러분, 우예은입니다. 제가 계속 동영상을 참, 계속 찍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은 한 실험을 준비했는데요. 무슨 실험이냐면 제가 친구랑 <clears throat> 김세현님이랑 같이 미니어처를 만, <clears throat> 미니어처를 만들고 있었는데, 근데 저는 김세현님은 종이로 하시더라고요. 저는 종이로 하거든요. 종이호일로 하는 이유가 종이로 레진을 섞으면 종이가 레진을 빨아들이잖아요. 흡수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종이호일은 흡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증이 생겨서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종이호일이 과연 진짜로 물을 안 빨아들일까? 빨아들일까? 저는 종이에서 빨아들일 것 같은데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자, 준비물은 종이 오일. 제가 이게 고정이 안 돼서 이렇게 사선으로 찍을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래서 전 종이 오일하고 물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여기 안에 물이 있어요. 헛! 물, 텀블러예요. 텀블러에다가 물을 담았습니다. 이제는 가위를 이용해서 종이 호일을 왜 안 뜯기지? 잠시만요. 뜯고 올게요. 뜯고 왔습니다. 이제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 건데요. 이게 왜 맞지? 적당한 크기로 저는 사 등분해서 자를게요. 아, 얘는 이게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이게 일정해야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야 되지, 참. 아, 이렇게 해서 보시니까 잠시만요. 그래서 어떻게 잘라야 되지? 이거를 처음이기 때문에 이건 아주 똑같이 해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면 똑같겠죠? 그러겠죠? 이것도 다 자르고 올게요. 최대한 비슷하게 잘랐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원래 이걸 세 개를 준비해야 되는데 두 개를 준비했어요. 왜 세 개를 준비했는데 두 개를 준비했는지는 지금 말씀드릴게요. 뭐냐면요.
원래 스프레이형으로 이거를 물을 담그잖아요. 물을 담글 때 스프레이를 한번 쫙 해서 스프레이형 된 통 있잖아요. 그걸로 쫙 해서 하나는 그냥 있고 또 하나는 물에 그냥 잠길 정, 잠기는 거 있잖아요. 잠길 정도 물을 담가서 그냥 확 누르는 거고, 또 하나는 물이 조금 찬 상태에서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똑같은 시간에 빼낼 거예요. 그럴 건데 스프레이용이 지금 제가 찾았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담그는 거 이 두 가지만 해볼게요. 그러려면 그릇을 준비해야겠죠? 근데 그릇 아무 그릇이나 상관없는데 저는 사계 그릇으로 준비했어요. 그럼 사계 그릇밖에 없더라고요. 여기는 얇, 여기는 조금 이렇게 얇고 여기는 깊죠. 이건 낮고 깊어요. 이거는 깊은 거는 물을 담, 물을 그냥 담아서 넣을 거예요. 근데 원래 이렇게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못한 점 다시 한번 죄송드립니다. 우선 여기 하나는 먼저 물을 부어줄게요. 잠길 때까지. 이게 물이 다 들어, 물이 대, 가능하려나? 물이 다 조금만 떠왔는데? 튀지 않게. 여기를 우선 넣고 보자. 좀 더 넣고 남은 물을 다 넣고. 됐다. 딱 맞네. 근데 물 표시는 돼 있는데 여기는 물 표시가 안 돼 있죠. 어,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닫혀져? 아, 여기는 좀 얕고 여기는 엄청 깊어요. 이제 한번 담가볼게요. 둘, 셋. 이거 얕은 데를 이렇게 담가주고 빨리 빨리 똑같이 담가줍니다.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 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걔가 위로 들어가게, 물이 이렇게 위로 들어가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잡고 있고 십 초 동안 셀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됐습니다. 근데 둘 다 젖었는데? 그래도 혹시 잘 모르니까 건져내고 그리고 옆에다가 놔두고 물을 치워줄게요. 둘 다 이거 쏟을 것 같은데 물?
아, 지금 저는 대부분 다 물편 다 했는데 아무튼 했으면 우선 닦고 올게요. 이제 이게 얕은 곳에 담근 거고 이거는 깊은 데 담근 거예요. 이거 물 묻으면 안 돼? 아니 괜찮아. 어차피 이거 닦은다고 했으니까 둘이 우선 만져볼게요. 만져본 거는 흔들어도 다 비슷해요. 이거를 조금만 잘라볼게요. 어? 다른 것보다 잘 잘리고요. 전 여기 그냥 종이가 있는데 그냥 호일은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런 거 이런 소리가 안 나요. 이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세탁기 옆집 지금 세탁기 돌리는 소리 때문에. 근데 만지면 이게 더 뭔가 말랑말랑해. 어? 이건 약간 사각사각 소리 난다, 그쵸? 이건 약간 소리로 구분이 됐는데 이번에 물기를 짜볼게요. 물기를 짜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물은 안 나오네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이게 진짜로 안 나와요. 이게 젖어 있는데? 우와, 신기하다. 근데 이게 젖었는데 물이 안 나옵니다. 젖었는데 물이 안 나와요. 근데 엄청 깨끗해요. 응? 젖었는데 물이 안 나와. 봐봐요. 물이 안 나와요. 뭔 일이지? 자, 여러분 이런 실험을 보셨잖아요. 자, 봐서는 이거예요. 종이 호일은 코팅이 돼 있어서 이게 이 안에 종이는 안 묻은 것 같아요, 물이. 이게 코팅돼 있는 종이라 가지고. 종이긴 확실히 종이긴 종이에요. 이렇게 막 찢어지고 지금 이렇게 막 찢어지고 지금 코팅된 거라 가지고 우리 둘 다 안 되긴 안 돼요. 근데 어릴 때 소리 들으셨죠? 이게 지금 이게 그냥 얕은 데 담근 거고 이게 깊은 데가 담근 건데 어... 있는데 얘가 사각사각 소리 나고 얘는 그냥 잘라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차이점만 있지 다른 건 없어요. 이게 코팅돼 있어가지고 안에 종이가 안 젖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이 이겁니다.
종이 호일은 코팅이 돼 있어서 안 젖지만 옅은 데 깊은 데나 물에 담갔을 때 똑같은 시간 동안 담갔을 때 옅은 데가 담그면 사각, 오릴 때 사각사각 소리가 나고 안 오, 깊은 곳에 담갔을 때는 사각사각 소리가 안 납니다. 네, 안 납니다. <laughs> 안 납니다. 그래서 신기하게 당연히 저는 소리가 다 똑같을 줄 알았는데 조금 다르네요, 신기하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동영상은 먹방이나 햄스터 그 둘 중에서 여러분이 댓글로 으유 적어주세요. 안녕! 지금까지 우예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